책을 읽는다. 분명하게 기억하자면 나에게 변화가 일어날 때마다 그 곁에는 책이 있었다. 누군가는 책을 많이 읽으려 하고 특정한 분야의 책만이 스스로를 성장시켜줄 거라고 믿는다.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는다는 행위의 본질에 대해 깊이 고민해보지 않는다. 그저 책을 보면서 조금씩 성장한다고 생각한다. 책을 읽고 나면 무언가를 깨달을 것 같다. 철학서적을 읽었기 때문에 철학적인 사유를 하게 되었고, 과학서적을 읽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원리를 파악하게 된다는 생각은 뭔가 자연스럽고 편안하다. 그렇다면 책을 많이 읽을수록 현명한 사람이 되는 걸까? 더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을수록 깊은 통찰을 얻는 것일까? 당연히 그렇지 않다. 중요한 것은 책을 읽는다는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다. 책을 읽는 것은 기본적인 사유의 시작을 도와줄 뿐이며 정답을 찾게 해주는 것은 아니다. 스스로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만들고 생각의 깊이를 키울 수 있게 도와준다. 내가 원하는 것을 정확히 말해주는 역할보다는 그것을 알 수 있게 다리를 놓아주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책을 읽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이다. 얼마나 많이 읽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얼마나 많이 생각할 수 있게 되었는지가 중요하다.